안녕하세요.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입니다. 오늘 제가 저의 MR을 끌고 이렇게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요. 왜 제 차를 가지고 나왔느냐? 오늘 운전할 때 자세, 시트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어떤 자세가 올바른 방법인지, 어떤 자세가 잘못됐는지 요걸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제가 직접 제 차에 앉아 가지고 뭐 이런저런 자세들을 조금씩 바꿔보면서 안전을 위해서 또 어떻게 그 스티어링 휠을 잡고 그다음에 어떻게 그 의자 위치를 조절해야 되는지 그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. 그러면 타실까요? <laughs>
지 혼자 탈 거면서.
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올바른 운전 자세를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자세하고 좀 다르게 의자 위치를 좀 바꿔놨는데요. 자, 첫 번째로 제가 강조 드릴 부분은 스티어링 휠을 잡을 때 위치, 손의 위치가 되겠습니다. 의자를 뒤로 좀 밀고 그 다음에 또 등받이를 뒤로 좀 젖혀 놓은 상태인데요. 지금 제가 이대로 앉으면 카메라에 안 볼 수도 있겠지만 보이나요? 자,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운전을 한다 그러면 몸은 편할 수 있죠. 뒤로 쭉 기대 가지고 엉덩이 앞으로 빼고 막 이렇게 하면. 근데 팔이 겨우 닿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앞에 차가 갑자기 확 끼어든다거나 혹은 급하게 커브길에서 핸들을 돌려야 될 상황이 왔을 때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그리고 굉장히 불편하게 돌아가죠. 이렇게 되면은 긴급하게 회피를 해야 될 때 있어서 재빠르게 대처를 하지를 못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운전석 의자 시트하고 이 운전대하고 거리가 너무 멀었을 때 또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, 지금 제가 그래도 꽤 키가 작은 편은 아니어서 지금 이게 별로 안 어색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조금 더 뒤로 밀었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러면 급하게 멈춰야 될 때 브레이크를 이렇게 꽉 밟아야 되잖아요. 이렇게 있는 힘껏 내리 찍어야 되는데 이게 힘이 안 들어갑니다. 다리가 어정쩡하게 막 펴져 있다 보니까 급하게 멈춰야 될 곳에서 힘이 안 들어가게 되겠죠. 그럼 이제 풀 브레이킹이라고 하는 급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올바른 자세는 뭐냐? 자, 의자를 조금 위치를 조정해서 약간 앞으로 좀 당겨 볼 텐데요. 너무 이렇게 앞으로 당기시게 되면 이 무릎이 이 운전석 아랫부분 여기에 닿고 막 불편하죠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적당히 이렇게 뒤로 앞뒤로 살살 조정을 하면서 자신한테 가장 알맞은 위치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중요한 거는 이 종아리하고 허벅지 부분 사이에 이 무릎이 적당히 구부러질 정도, 지금 보시는 각도 정도, 이렇게 요 정도 각도가 나와야 됩니다. 그러니까 90도가 돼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벌어져서도 안 되는, 이게 한 100도에서 110도, 120도 정도 될까요? 요 정도 위치에서 등받이는 최대한 그 엉덩이 쪽하고 직각에 가깝게 세운 상태에서 앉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스티어링 휠은 자동적으로 요 앞에 요 손목에 요 아랫부분 이쪽이 이렇게 팔을 쫙 폈을 때 12시 방향으로 쫙 폈을 때 스티어링 휠에 닿게 되죠. 그러니까 이게 최적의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는 이 머리 받침인데요. 이 헤드레스트라고도 하죠. 요거를 이렇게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좋은 기능이죠. 좋은 기능이죠. 이 머리 받침대를 이 뒤통수를 잘 받쳐주게끔 위치를 이렇게 잘 잡아주셔야 되는데요. 만약에 어떤 분들은 보시면 얘를 막 천장이 닿을 정도로 막 이렇게 올려놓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자기 그 키는 생각도 안 하시고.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게 되게 부자연스럽게 들어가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상황에서 충돌을 했다. 근데 에어백이 이쪽에서 터지거든요. 이 핸들의 크락션 쪽에서 이렇게 터져 오거든요. 그랬을 때 당연히 그 에어백에 터지는 그 충격에 의해서 머리가 이렇게 뒤로 가겠죠. 이때 뒤통수를 제대로 주지를 못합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소중한 머리에 금이 가거나 심각한 상해를 입을 수 있고, 그다음에 뭐 목숨까지도 위험해지는 그럴 수가 있죠. 그래서 얘를 자기 앉은 키에 맞게 적당히 내리시거나 혹은 올리시거나 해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. 가장 올바른 거는 요 헤드레스트 머리 받침대의 가장 윗부분, 이 윗부분이 이 머리의 정수리 부분 하고 이렇게 앉았을 때 이렇게 일직선에 가깝게 돼야 됩니다. 이게 만져보시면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. 뒤통수를 안정적으로 이렇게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사고 났을 때에도 여러분들의 어떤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스티어링 휠도 만약에 이렇게 조절을 했는데 뭔가 좀 부자연스럽다, 핸들 잡았을 때, 그러면 요 레버 대부분 있거든요. 혹은 뭐 전자동식이거나 뭐 할 겁니다. 요거를 위아래는 물론 앞 뒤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시선이 이렇게 계기판을 내려다 봤을 때 스티어링 휠이 계기판을 가리지 않는 위치, 그렇다고 너무 올리면 이게 어깨가 아프거든요. 적당한 위치를 이렇게 잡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운전하실 땐 항상 핸들은 양손으로 이렇게 3시, 9시 방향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
저 핸들 상하 좌우로 이제 조절하는 기능은 좋은 기능이 아닌가요?
이거 정말 첨단 기능이죠. 이게. <laughs> 요즘 차들 이거 막 전동식도 되고 <laughs> 기똥차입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올바른 운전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말씀드린 것처럼 운전하시다가 긴급한 상황, 위험한 상황이 있을 때 여러분들의 생명, 목숨을 최대한 보존하시려면 안정된 자세에서 올바른 자세로 손을 이렇게 핸들을 잡고 또 브레이크를 조작할 수 있도록 운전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벌모터즈의 성상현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